화물과 전혀 관련 없는 제가 봐도 어 이건 통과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전혀 인지를 못했는지 진행을 했고요.
아유, 다, 아이고.
바닥에 낙하물이 생기면 이 차 사고도 유발될 수 있고 차량 멈춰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높이 제한 넘어가는 트럭이 들어오면서 다 지금 박살내면서 가고 있어요.
네. 아, 계속 가고 있어요?
예예. 출구 쪽을 막으셔야 될 것 같은 게 지금 다 떨어뜨리면서 가고 있고.
그냥 높이 제한을 모르시고 인지 못하시고 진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뒤에 이제 차들도 막 따라오고 하니까 빨리 그냥 통과하는 게 나을 거라고 판단을 하셨다고 이제 계속 말씀하셨죠.
거기가 지하차도가 생기면서 정체 구간이 많이 없어졌는데 그날 아침에는 좀 정체가 좀 심하게 되더라고요, 그 앞에가. 그 한 백 미터 전부터 계속 경고 문구 같은 게 있긴 하는데 네. 못 보고 그냥 지나쳐 들어가신 건지 그런 생각이 있었죠.
사고 높이 이걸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모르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
그 높이 집 싣고 가다 아 우리 무조건 통과하지 하고 지나가라고 뭐 이렇게 하고 가버린 거예요. 그게 나도 모르게 순식간에. 너무 너무 낮아요. 이런 큰 차들은 아예 들어가지도 못해.
사 미터로 하시면 저희도 갈 수 있는데 이해가 안 갑니다.
그 주행 특성이라든가 교통량 이런 걸 고려해서 높이가 나오는데요. 도로 설계상으로 도저히 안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은 높이 제한을 주고 최소한의 이동이 가능한 자동차만 이용하게끔 설계를 되어 있고, 그러다 보면 폭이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.
높이 제한을 위반하면 지시위반으로 사 톤 화물차 기준으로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오 점 부과 대상이 되고, 운행상의 제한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. 시설물 파손된 부분은 자동차 보험 처리로 끝나고 별도 형사처벌 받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차 사고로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대부분의 과실은 그 운전자에게 주어집니다.